지루박 잘하는 법은 이제 그거죠. 서로 남자 여자가 서로 잘 소통하는 거죠. 그리고 서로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잘 이루어지는 그런 속에서 즐거운 그런 동작들이 이어가는 건데요. 그 동작 동작마다 이어갈 때마다 앞막음을 하고 또 그 동작을 그 흐름을 깨는 그런 일은 이제 없어야 되지 않을까 해서 배울 때는 앞막음하고 옆에 서서 또 앞막음하고 또 이렇게 다음 동작을 이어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은 실전에 가서는 앞막음은 처음에 시작할 때 한 번만 하셔야지, 그 동작 중간 중간에 또 앞막음을 하고 또 옆에 서고 또 앞막음을 하고 또 동작을 이어가고 그러면 남자인 본인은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여성의 입장에서는 가려고 하면 또 막아버리고 가려고 하면 또 막아버려서 그 흥을 깨는 거죠. 그래서 그런 동작은 이제 하지 마셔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다시 한번 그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하면은 안 된다. 동작을 삼각 스텝이든 일자 스텝이든 상관은 없죠. 삼각 스텝은 시작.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배우신 분들도 계시고요. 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이제 삼각 스텝을 이렇게 다르게 배우신 분들이 계신데요. 정확한 삼각 스텝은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것은 이제 오리지널 그 삼각 스텝이고요. 요즘에 들어서 또 이제 이렇게 하는 또 삼각 스텝이 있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넷. 건너갈 때 이렇게 건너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이제 건너가는 동작이 있는데, 원래 원칙은 이제 발을 더블로 건너가면 안 되게끔 돼 있거든요. 동작이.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붙이고 또 오른발이에요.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붙여서 왼발 붙이고 다시 오른발 이렇게 나가는 것이 원칙이에요. 근데 이제 현장에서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이제 그렇게 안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습관적으로 나간 것이 지금은 이제 삼각 스텝이 이제 이렇게 옆으로 건너가게끔 이렇게 이제 변한 거죠. 그러면 이제 그 삼각 스텝이든 일자 스텝이든 이제 상관이 없다라고 이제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듯이, 자, 한번 삼각 스텝 이제 배우신 분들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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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앞막음을 이제 자주 하고, 또 보내고 앞막음하고 이렇게 보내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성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 동작이 끊어져서 재미가 없고, 다음부터는 이 사람하고 댄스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스타트할 때 시작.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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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이렇게 이제 건너가서 여성을 왔다 갔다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데, 동작을 하나, 둘, 한 동작 했어요. 또 제자리 스텝이에요. 또 제자리 스텝이에요. 이렇게 하면 소통이 끊어졌기 때문에 제자리 스텝이라는 건 처음에 스타트할 때 한 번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전에 이제 이 영상을 이제 제가 보내드렸고 또 많이 참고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은 이제 그렇게 앞막음 하시는 분들이 이제 없으실 거라고 보고요. 앞막음 하지 마시고요. 처음에 스타트할 때 시작. 다섯, 여섯, 하나, 둘, 어깨걸이 하시고 하나, 둘, 손 체인지를 해서 이렇게 앞막음을 하지 마시고 동작을 이렇게 연결을 가셔야 돼. 앞에서 있으면 바로 뒤로 이렇게 가시면 되죠. 이렇게 막지 마시고, 그죠? 또 만약에 앞에 섰어요. 제자리 스텝 하지 마시고 여기서 기야 하나, 둘 돌려주시든가, 또 앞에 섰으면 또 이렇게 던져주시든가, 이렇게 손 놓고 앞에서 할 수 있는 동작이 많기 때문에 앞막음을 하시면 안 돼요. 여성을 왔다 갔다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앞에서 서면은 뒤로 가면서 여성을 당기면서 어깨걸이도 하고 또 팔 꺾기도 하고 허리걸이도 하고 동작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앞막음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굳이 그 앞막음을 해서 댄스의 그 흐름을 끊으면 다음부터 상대 여성이 아, 이 사람하고는 재미가 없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댄스를 실전에서 하실 때는 절대로 앞막음을 하지 마세요.
스타트 할 때.
두 손 베이직부터도 할 수 있죠. 이렇게 두 손 베이직하고 손을 놓고 앞에 섰으면 또 이렇게 하셔도 되죠. 또 어깨걸이하고 또 손 체인지를 해서 건너가도 되고요. 또 앞에 섰으면 또 어깨걸이를 해서 뒤돌아 나오기도 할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앞에 서면은 제자리 스텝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One, two 손을 놔주고 또 뒤로 가시면 되죠. 앞막음을 할 필요가 없죠. 앞막음을 하기보다는 뒤로 그냥 어깨걸이를 하셔서 다음 동작을 하시면 돼요. 자, 보내주시고 다시 다른 동작을 하시면 돼요. 두 손 베이직 하나, 둘.